거래. 핸드폰 손목에 딱 걸고서.
맞아.
엄마가 뭐랬는지 알아? 가방에다 핸드폰 넣고 다니면 안 되지.
알아줘.
가방을 칼로 째서 뜯는 경우도 많으니까.
해야 되네. 아, 내 거 이렇게 필요한가?
원래 그렇지.
해놨어. 어, 괜찮지?
어.
해놨지? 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먹어. 이거 두 개랑 이거 하나.
엄마 이거 두 개. 이거 하나, 이거 두 개 하나.
이거 두 개 하나. 뜨거워, 조심해. 오.
엄청 많이 주고 한 캔을 주었어.
맥주야?
마셔볼래, 엄마? 어때? 괜찮지?
날씨 너무 좋다.
야자수 봐봐. 이거 뭐 야자수.
예쁘다. 완전.
완전 다 동물들 다 짓다 넣어놨어.
제주도도 내리면은 바로 야자수 보이잖아.
근데 확실히 여기 공항이 호치민 공항.
말 그대로.
이게
맞아. 근데 뉴질랜드도 테라스가 많아.
중간 난간대만 있어.
이제
아, 근데 테라스 있으면 좋긴 해.
바다, 바다, 바다.
우와, 바다다. 어.
그 다음에 편의점 가서 배고프면 대신 배고프다는 생각 하지 마. 집에 리조트 가서 저녁에 먹던지 따로.
이거 다 안 먹어?
다 먹었어.
근데 선풍기가 여기가 더 시원하긴 해.
중간? 그럼 거기
망고인지.
그러게.
얘는 내일 가져가는 거야?
아니, 오늘 주신다 그랬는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다 받았구나. 귀여워. 와우, 시끌시끌하다.
여기 맞지?
아, 나도. 김빈.
김청.
예쁘다. 꽃.
엄마 맛있대.
아니,
오, 김치찌개 맛있어.
맛있어?
김치찌개 먹어봐.
뭐지?
먹어봐. 됐어, 아빠 줘봐.
치즈 아니야?
아빠 안 했어, 아빠 줘봐.
우와, 잔 너무 귀엽다.
아빠 이거 엄마 줘.
이거 한국 식당이야?
오, 그래, 그래.
여기 종류별로 다 있어.
내가 냉면 먹을 거지?
응.
갈비탕, 순대.
김치를 먹고 싶어.
까망.
그리고 나 조금 이따까지 먹고서 밥 조금 먹자.
음.
맛있지? 엄청 달고.
음.
And then
왜 한국보다 맛있지?
그지?
응.
양념에 좀 놔줘. 냉면 나눠 먹자.
비빔?
물? 비빔?
먹고 싶은 거? 비빔?
비빔에 물을 섞자.
엄마도 드세요.
엄마 먼저 먹어.
먹고 있어, 먹고 있어.
어, 먼저 먹고 있어. 나 천천히.
거기 안 나오세요.
뭐 대전, 서울 많이 전화를 많이 가잖아. 아드님의 도시락
왜 이렇게 많이 음. 손돌림이 일본 센데 먹어도 맛있어.
안녕.
아, 어디가?
아.
전자레인지가 있어? 리조트에?
모르겠어. 먹는다 그러던데.
그러니까 이거 전자레인지가 있어야 먹는 거잖아 이거.
아니다. 아니, 앉아만 있어도 낭만이겠다. 와.
누워있는 거.
와. 우와. 진짜 예쁘다, 여기.
여기서 찍어봐.
아, 그니까 나는 더 자체는 뱀이 없어.
왜?
몰라, 뱀이 없.
와, 진짜 크다. 아, 근데 우리가 망고 스무디 막 이런 거 먹다가 이거 먹으니까 맛이 폭 쏴.
응. 그래?
응.
약간 애매하지 않아? 상콤해.
줘봐.
그치?
근데 이거 좀 쓴데?
쓰다고 상콤하지 않아? 써?
다 먹어. 어. 콩맛밖에 안 나.
그래? 난 이게 더 맛있던데?
저게 행위술이야.
어.
저거 기부하래잖아.
그래?
망고스틴 하얀 거 맛있어요.
아, 맛있어요.
망고스틴 씨 안 먹어요. 씨 안 먹어요.
아, 씨 안 먹어요. 이거 파서? 어떻게 먹어? 호텔 가서 먹어야 되는데.
아, 우리 커팅 하고 헛긴 있어요.
아, 커팅 해준대. 아, 커팅.
네네. 몇 개요? 5kg 서비스 500g.
아, 한 5kg 너무 많아.
망고 먹을래?
망고?
키로. 근데 여기서 2kg, 3kg 가면은
매미 편해.
지금 좀 안 돼. 우리가 아까 2,800이래. 맞아, 맞아. 200에 500.
갔다 와서 느끼하면 라면 먹고 라면에다가 그 다음에 후식으로 망고 먹으면 되잖아.
응. 그럴까? 그래, 그래, 그래.
여기는 한창. 우와, 오, 떨어뜨리겠다. 무섭다, 무서워. 여기는 한창이에요. 우와, 예쁘다. 이렇게 보니까. 여기가 보고호텔 view입니다. 우후. 연결 좀 해줘.
했어.
아.
엄마 어제 내가 해줬는데. 아, 시계가 많이 꺼졌는데
이따 연락할게, 언니. 와. 아, 따라가야지.
레몬주.
먹어볼래? 안 나와? 나 수영하고 싶다.
그러게.
못하지만. <laughs> 저기까지 언니 있는 거야?
응.
우와. 어, 오. 아, 난 클라이머밖에 못하.
그래, 먹을 건 먹어야지.
시리야. 시리야. 시리.
막 빵빵거리고 막 하는
CCCP 가는 길. 너무 예쁜 꽃이랑 같이 있다. <gasps> 너무 예뻐.
올려줘.
아, 이게 망고 크림 라떼, 코코넛 라떼, 레몬 모히또, 이거 라임 아니야?
레몬 모히또. 라임 같아.
그치?
어. 색이 라임.
그럼 촛불 켜놓고 살아?
괜찮지?
그러니까. 아니, 엄마가 우리한테 엄마한테 말을 하고 막 예약을 해야지. 엄마는 남한테 몸 안 맡기는데 이래놓고 <laughs> 어제 엎드려서 봤는데 뭐랬는 줄 알아? 송아리까지만 해주세요. <laughs> 한국말로 송아리까지만 해주세요. 이래. 너무 예쁘다, 저 꽃. 우와. 2층 이렇게인가?
하면 돼요.
요 랍스타 요거 뒤에 보시면
네.
응.
2인 4인 세트가 있습니다. 요거 가성비가 여기 쌀국수 소고기가 제일 잘 나갑니다. 요게 양지살, 요게 살치살입니다.
아, 그거. 어.
미디움 사이즈 하시면 딱 세 젓가락 반은 없습니다.
아, 그럼 라지,
라지 하나.
네, 라지 하나 하셔서 나눠 드시면 되겠습니다.
라지. 뭐 어디 서포드 술 주는 것 같아. 엄마 이것도 느끼해서 먹겠는데.
지겨운가요? 힘든가요? 숨이 턱.
우리 에어컨 껐니? 왜 이렇게 더워? 맞아. 안 껐는데? 창문 열었어? 어려웠어. 어? 응. 아니, 내가 안 열었어.
그래?
응. 너 매직 안 한 거지?
볼륨 매직한 건데?
아, 그래?
어, 근데 이것도 괜찮지 않아?
아니, 난 밥 먹고.
그래?
뒷모습은 밥 먹으면 예쁜데? 주신 건데, 거기에 뭐 노란색 뭐가 묻었대.
응.
어, 분홍색?
핸드폰을 볼 시간이 어딨어. 바깥에 봐야지.
예쁘다.
어, 그러게. 여기는 한 달 살기 하는 사람도 많겠다.
한 달 허리?
어, 그치?
그것도 좋지.
그치 않아? 할 것 같지, 다.
어, 좋지, 좋지. 아, 송전탑이네.
어, 어.
어, 생각보다 안 크고.
저거, 저거.
어, 괜찮은데?
그치?
어.
제가 오거나 우리가 저기처럼 스피드보트 타거나.
아,
어우.
주비도 나오고
저기 음식을
아빠 앉아. 그냥.
네, 오른쪽은 주방입니다. 주방 가지 마세요. 네. 감사합니다, 손님. 그리고 와이파이 있습니다.
너무 예쁘다.
진짜 그냥 감자야, 엄마.
엄마, 아들 34살이야. 진하게 올라온 건데 이게 선크림을 안 바르면 이런 식으로 올라온단 말이야. 근데 엄마가 안 바른 지 오래됐잖아.
해봐야 알지.
아, 안 해본 거야?
얼마나 느린지 모르니까.
아니, 껍데기는 안 먹고 안에 거만 먹는 걸걸?
이거 왜 안 그러니까 안에 것만 먹는 거야.
이거 안 먹어? 너 줄게, 잠깐만.
진짜 빵글빵글해졌어.
너?
어.
그치? 얼굴이 실시간으로 붙는 거야?
멜론 한 조각 먹어볼래?
<laughs> 왜 그래?
어.
멜론으로 한 조각 먹어볼래?
똑같지? 엄마 어떻게 손이라도.
그러시원.
바카.
덥다 더워.
안녕.
그치? 네, 신발 같아, 신발.
신발.
응.
딱 들어가서 샤워 한번 하고 자면은 될 것 같아.